어, 어, 아까 라이브 한 거에 부연 설명을 하자면, 음, 제가 타고난 건 직선적인데, 에, 어릴 때 어, 교육받은 건 어, 우회하는 거예요. 둘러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 사실 다이렉트로 어, 이야기하는 게 효과적이긴 한데 어, 데미지가 좀 클 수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제가 어, 어, 과정 속에서 결합된 결혼이 어떻게 하면 음, 어, 남편과 아내의 에, 삶이 음, 남편은 어, 남자였을 때, 에, 아내는 여자였을 때의 에, 시작점과 그리고 부부였을 때 에, 어, 부부로 살아가는 삶, 혹은 뭐, 어, 사별을 한다거나, 어, 혹은 이혼을 한다거나에 따라서 어, 전 남편, 전 아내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어, 어떤 것이든 간에 시작과 끝을 염두에 두어야만이 과정이 예, 밸런스를 얻어요. 어, 그래서 남자로서 여자로서 열심히 예, 살다가 어, 청년의 때 혹은 중년이나 노년이 될 수도 있겠죠. 요즘은 뭐, 어, 노년에 재혼하는 경우도 있고 중년에 재혼하는 경우도 있고, 요즘은 뭐 젊은 사람들도 어, 일찍 이혼하니까 어, 결혼이나 이혼이나 음, 큰 틀에서 생각해 보면 어, 남편이 예, 자신의 아내를 사랑한다는 것 자체가 어, 부부로서 살아가는 것만을 이야기하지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어, 존재와 존재가 만나는 것 자체가 그 존재의 속을 알고 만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흔히 결혼이라고 하는 건 어, 사람으로서의 혹은 남자, 여자로서의 에, 그 존재 자체. 그래서 어, 서로에게 거짓이 있으면 안 되죠. 음, 어, 그래서 어, 서로의 부족함에 대해서는 충분히 예, 허용이 되는데 어, 솔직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용납이 안 되는 그런 게 있죠. 그래서 음, 사람이 존재와 존재가 만나는 것, 즉 결혼이라는 게 어, 한 몸이 되어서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어, 나란 존재의 어, 겉과 속이 이, 일정하게 살아왔던 흔적을 어, 아내에게 보여주는 거죠. 내가 남편감으로 괜찮은지. 그래서 선택권을 주는 거죠. 물론 여자도 어, 똑같겠지만, 그래서 어, 남자는 남자의 특성, 여자는 여자의 특성을 보고 어, 많은 사람들이 결정하죠. 남자의 특성은 어, 열심히 일을 하고 돈을 많이 버는 거. <laughs> 그리고 여자의 특성은 음, 남자를 믿어주고 어, 남자에게 힘을 실어주는 것. 그래서 어, 남자와 여자가 저마다 다른 어, 구별된 특성을 가진 존재로서 살아가다가 부부라는 제도 속에 만났을 때 음, 서로의 존재를 어, 끌어안고 가다 보니까 다소 잘잘못이 있다 해도 그게 용납이 되고 수용이 되겠죠. 그래서 어, 과정 속에서 만났기 때문에 영원한 속성을 유지하기가 참 힘들어요. 옛날 사람들은 어, 피는 물보다 진하다고 서로 남남이 만나서 자식들을 놓다 보니까 자신들은 피 한 방울 안 섞였는데 자신들의 열매인 자식들은 어, 저마다 <laughs> 어, 자신들의 핏줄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어, 음, 그 핏줄의 근원인 부모님의 에, 그 어, 관계적인 것을 계속 어, 유지시켜야만이 자식들이 예, 계속 음, 성장하고 어, 한 인격체로 어, 살아갈 수 있도록 어, 흔히 그냥 자식 위해서 산다. 어, 서방인지 예편인지 잘 모르지만 어, 우리 꼬라지를 봐서는 골백 번 헤어졌겠지만 특히 어, 여성들이 더 그랬죠. 남자들이 예, 어, 그게 <laughs> 예, 어릴 때 학습이 되어야 되는데 어, 진짜 배울 것은 배우지 않고 그냥 뭐 학교 공부랄까, 어, 어, 존재가 존재답게 살아내기 위해서 공부가 필요하고 그런 건데 단순히 좋은 직장 가기 위해서 사회가 좋은 대학을 요구하니까 어, 음, 학문의 시작과 끝을 놓고 공부하게 되면 저마다 어, 분야는 다르지만 잡은 어, 직업은 다르지만 어, 거기에 따르는 열매들은 음, 이로운 거겠죠. 그래서 어, 아까 이야기했던 어, 어, 과정에서 어, 출생과 죽음을 아우르는 삶을 살아가다 보니까 이 부부가 어, 단순히 의미적으로만 살아낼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아무리 마음이 이 사랑을 요구해도 몸이 안 따라가면 안 되겠죠. 마음은 열심히 사랑하는데 몸이 하나가 안 되면 어, 밸런스를 유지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래서.